안녕하세요. 프로연우입니다. 오늘은 하나은행배 준결승이죠. 신진서 구단과 박민규 구단의 대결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두 선수가요, 상대 전적이 사실 좀 충격적이긴 한데요. 승률 100%입니다. 8판을 뒀는데 신진서 구단이 8판을 다 이겼어요. 그래서 오늘 그래도 좀 수월하게 결승에 진출하나 했는데 바둑이요, 신진서 구단이 엄청난 고전을 하게 됐는데요. 자, 박민규 구단 생애 첫 결승 진출 기회를 잡을 수 있을지, 그럼 지금부터 대국 함께 보시죠. 바둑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하나은행배 우승 상금이 한국 프로 기전 중에 가장 큽니다. 7,500만 원이고요. 준우승이 2,500만 원입니다. 굉장히 큰 대회고요. 신진서 구단이 흑을 잡았습니다. 자, 박민규 구단이 여기를 붙여가면서 초반부터 굉장히 적극적인 포석 구사하고 있는데요. 박민규 선수도 랭킹이 굉장히 높습니다. 랭킹 10위의 선수고 바둑리그 영림팀에서 이지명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자, 붙여서 젖혀가니까요. 여기까지 젖혀갔어요. 자, 이때 말이죠. 흑은 여기 너무 끊어가고 싶죠. 자, 백은 늘어가겠고요. 단수치고 나가고 맞고, 그럼 백이 여기 하나 나와두고 여기를 밀어가죠. 그러면 여기 이제 끊어서 밀어가는 게 있기 때문에 흑도 여기를 지키면 단수 한 방 때리고요. 백이 두 점머리 젖혀가면서 요것도 이제 호각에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실전에 신진서 선수 여기를 끊어가지 않고요. 먼저 하나 들여다봤는데요. 이때 백의 입장에서는 받아도 되고 손을 빼고 이 자리를 이어가도 됩니다. 흑이 나와서 끊으면은요, 끄는 쪽을 잡으면 돼요. 잡아서 선수를 뽑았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이제 큰 자리를 가게 되면 요것도 뭐 또 다른 한 판이죠. 흑백 간의 균형이 잘 맞은 바둑이 되겠고요. 자, 하지만 실전에 박민규 가만히 연결을 해두고요. 흑도 이렇게 끊어갈 수 있는데 신진서 구단은 가만히 이 선을 젖혀서 늘어갔습니다. 자, 이때 박민규 선수가 오늘 파이팅이 넘쳐요. 여기를 끊어서 이쪽으로 단수 친 다음에 호구를 쳤는데, 사실 이거는 약간 과했습니다. 왜냐면 흑이 이렇게 눌러가니까요. 자, 이렇게까지 막아가니까 백이 원래 여기를 찝어가는 게 돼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막아가면은요, 끊더라도 이어가는 게 있습니다. 지금 느는 거는 먹여치는 맥점을 당하기 때문에 이렇게 돌돌말이 포도송이가 돼서 백이 깨꼬닥이죠. 자, 그래서 이때 백은 치받아가는 수를 생각할 수 있는데요. 흑이 멋진 수순이 있습니다. 자, 여기를 하나 늘어가고요. 그리고 밀어갑니다. 막아갈 때 수상전만 보면 흑이 죽었는데요. 여기를 붙여가는 맥점이 있죠. 얘네는 이제 주는 거예요. 주고요. 선수를 잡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큰 자리를 흑이 가져가게 되면 요거는 누가 잘 됐을까요? 흑이 완전 잘 됐습니다. 흑승률 무려 91%까지 찍고요. 5집 차이로 벌려놓습니다. 자, 그래서 실전에 박민규 구단이 이 자리를 뒀어요.
자, 여기 신진서 선수 고민을 좀 하다가요. 막아갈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여기를 안 뒀거든요. 자, 막아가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백이 여기를 찝어 올 텐데요. 그때 여기 단수 한 방 날리고요. 이쪽을 이어가는 수가 좋습니다. 자, 여기 연결해야 되는데 그때 여기를 막아가는 거예요. 자, 끊을 수는 있습니다만 단수 치는 거 선수고 연결해 두고요. 백이 잡아야 될 때 하나 지켜두면은 이것도 흑이 잘 됐어요. 두 텀이 너무 훌륭하죠. 요것도 흑승률 90%를 찍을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신진서 A를 안 뒀습니다. 처음에는 이수를 보고요. 이거 마우스 미스 아니야? 했는데 여기를 뒀어요. 근데 이제 백이 넘어가니까 근데 신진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켜서 이것도 뭐 충분하다 이렇게 본 건데 어쨌든 흑의 입장에서는 포인트를 많이 올릴 수 있는 기회를 놓쳤습니다. 그래서 바둑은 현재 다시 5대5의 상황이 됐고요. 자, 박민규 이쪽을 가만히 지켜두고 흑도 한 점을 제압하면서 여기 귀에 실리를 확보했죠. 자, 백이 하나 씌워두고요. 그리고 우변을 벌려갔습니다. 자, 차분하게 다가오니까 시원하게 쭉쭉 밀어갔어요. 자, 이때 신진서 구단이 그냥 무난하게 두면은 이 자리 너무 좋은 자리죠. 머리를 내미는 자리 아주 훌륭한 자리인데, 자, 신진서 오늘 박민규를 그냥 마구 몰아칩니다. 자, 거기가 어디냐면 여기를 붙여가지고요. 끊어버립니다. 지금 둘 수 있는 수 중에 가장 강수를 날린 거고, 자, 내려가는 거 좋았고요. 단수로 몰고서 이어가죠. 백도 도망을 나올 수 있습니다. 자, 한 칸을 띄고요. 여기를 하나 선수 교환해 두고, 자, 그 다음 수가 너무 중요한데요. 그냥 한 칸으로 도망가느냐, 아니면 핫쭈구리 한 칸을 띄었어? 하면서 여기를 끼워서 끊어가느냐. 요게 이제 고민인데 신진서 구단이 장고를 좀 오래 했거든요, 여기서. 자, 그리고 그가 선택한 수는 B였습니다. 하지만 요게 문제수였습니다. 문제수. 일단 정수는 여기였고요. 근데 이제 신진서 선수 입장에서는 이게 뭔가 좀 싱겁다고 본 거죠. 그래서 이거를 결행해버렸는데 문제는 뭐냐면은요. 가만히 이어주는 게 아니죠. 이거는 끊어서 괜찮은데 여기 한 칸을 뛰어가는 게 있습니다. 자, 신진서가 준비한 거는 여기를 끊어서 단수를 치는 거였는데요. 이거 나 쉽게 안 죽는다 라는 거죠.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게 쉽게 안 죽는다가 아닙니다. 네, 쉽게 죽어요. 네, 그게 <laughs> 문제인데, 자, 이때 박민규 선수의 실수가 한번 나옵니다. 그게 어디냐면 여기를 가만히 늘어가거든요. 자, 일단 이 수로는 여기를 먼저 끊어갔어야 돼요. 자, 흑이 받을 때 여기 호구 치는 거 선수 하나 하고요. 그때 갔어야 됩니다. 백의 활로를 늘려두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나온 다음에 잡는 게 정수였어요. 자, 근데 실전에 이걸 가니까요. 이제 신진서 선수에게 기회가 왔죠. 그 기회가 어디냐면 이 자리를 그냥 메꿔갔어야 돼요. 자, 그냥 메꿔갔으면은 이 백이요, 흑을 잡을 수는 있습니다만 여기 때려내는 거랑 이런 거 막는 거 다 선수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 자리 갔으면은 이거는 흑이 승기를 잡습니다. 승률 84%에 네 집 앞서 나가기 시작하고요. 자, 근데 다음 한 수를 실수하니까 내 집이 좋을 수 있는 상황을 거꾸로 내 집 지는 바둑이 돼요. 자, 거기가 어디냐면 신진서 구단이 뭔가 착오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를 둬버리니까요. 자, 지금 여기 이제 보태줬죠. 백도 여기를 더 깨러 들어갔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결국에는 백이 흑을 잡고 그리고 흑은 선수를 잡고요. 두 텀을 가져갔는데, 자, 근데 이만큼 손해를 봤기 때문에 지금은요, 와, 흑승률이요 9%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박민규 선수가 지금 승률 90% 이상이 나오면서 네 집 앞서 나가기 시작했어요. 자, 그리고 제가 이 생방송을 할 때 시청자분들에게 이렇게 바둑이 지금 안 좋은데 신진서 구단이 이거 이길 수 있을까? 박민규가 결승 진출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많은 분들께서 그래도 신진서가 역전을 할 것이다, 이렇게 의견을 주셨는데, 자, 바둑이 과연 어떻게 될지 계속 보시죠. 자, 박민규 선수 날일자로 나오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 막아가는 자리 너무 좋은 자리죠. 마지막으로 큰 자리. 자, 여기 붙여서 일단은 귀를 안정시키고 신진서는 기회를 기다립니다. 자, 여기도 너무 좋은 자리죠. 백의 중앙이 점점 넓어지고 있고요. 자, 흑도 중앙을 먼저 오면서 지금 이 바둑의 승부처가 시작됐습니다. 이 부분이 누구 땅이 더 많아질 것인가, 그게 이 바둑의 관건이 되겠고요. 자, 백도 여기 하나 끊어두고 이 자리를 옵니다. 자, 중앙이 참 변화가 많으면서도 재밌는 곳이죠. 여기 하나 어깨 짚어서 여기를 끊어갔어요. 자, 요수의 의미는 백이 받을 때요. 그 다음에 여기 끊어가는 거 선수로 가겠다는 거죠. 자, 여기 이쪽을 신진서가 끊어서 늘어왔습니다. 자, 이때 중요한 거는 지금 여기에 약점이 있기 때문에요. 백이 여기를 연결하느냐 아니면은 이쪽까지 지금 올 수가 있느냐인데, 여기서는요 이거 뒀다가는 바로 흑이 한 칸을 뛰기 때문에 요거 너무 외로워졌죠. 자, 그래서 박민규 선수가 블루 스팟을 찾았습니다. 정확했고요. 지금 이거도 가지고 있는 거는 씌워서 요거 요석입니다. 이 요석을 버릴 수는 없어요. 이 돌은 무조건 살려야 되는 상황이고, 자, 신진서 선수 살려 나오죠. 이쪽을 붙여서 들어왔습니다. 자, 이때 흑이 그 자리를 둬야 돼요. 그 자리가 되게 중요한데 지금 승부처기 때문에요. 한 수 한 수가 정말 중요합니다. 승부에 미치는 영향이 너무 커요. 자, 흑에게는요, 날일자는 건너붙여라 하는 맥점이 있었습니다. 끊어야 되는데요. 그때 다시 한번 끊고요. 요 자리 나왔으면 잡을 때 이렇게 뛰어서 이 중앙 백을 다 접수할 수가 있어요. 물론 백도 여기가 이제 흑이 조금 엷어서 머리를 내밀면서 중앙을 깨러 들어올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됐으면은 굉장히 미세한 반집 승부입니다. 자, 누가 이길지 모르는. 자, 근데 실전에 여기를 끊어간 다음에 그냥 받아두니까, 자, 다시 한번 공은 박민규에게 넘어왔습니다. 근데 이제 백의 입장에서도 어렵죠. 이게 상대가 신진서고 바둑판 앞에 신진서가 앉아있느냐 아니면은 프로연우가 앉아있느냐, 이게 느낌이 너무 달라요. 세계 최고수가 앉아있으면은 나도 모르게 조금 수비적이게 되고 위축되는 그런 수들이 나오죠. 자, 여기서 박민규의 기회는요, 여기를 강하게 붙여가는 게 좋았습니다. 자, 젖히면 끊어가고요. 단수 치면 나가고요. 이쪽으로 오더라도 싹 들어옵니다. 자기 단수를 치고 이쪽을 지켜두더라도요, 지금 끊어서 확실하게 이 부분을 다 접수해 뒀으면은요, 박민규가 승기를 잡았습니다. 5집 차이로 벌려놓을 수가 있었어요. 지금은 거의 후반이기 때문에 만약에 요 수순을 찾았으면 박민규 선수 결승 진출 아주 유력했겠죠. 자, 하지만 실전에 그냥 지켜갔습니다. 뭐 나쁜 수는 아닌데요. 이렇게 약간 물러나는 수를 두니까 지금 바둑이 5집이 좋을 수 있는 상황에서 반집까지 줄어들었습니다. 반집. 아, 지금 신진서를 상대로 반집이 좋다. 떨리죠. 자, 백이 반집이나마 좋은 상황에서 여기를 막아갔어요. 사실은 이것보다는 이게 정수기는 했는데요. 이거 왜 불안할까요? 흑이 그냥 먹어주면은 이거 완전 thank you죠. 백이 최대로 잘 됐습니다. 하지만 흑이 이렇게 도줄 리가 없죠. 자, 신진서 지금부터 이게 신진서의 쇼타임입니다. 신진서 쇼타임 이 귀퉁이에서 시작되는데요. 자, 어디서부터 시작하냐면 여기를 붙여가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자, 박민규 잘 받았어요. 입구자로 받고요. 젖혀가는 게 또, 이게 또 어려워요. 백의 입장에서. 백은 정확하게 받아야지 여기서 한 번이라도 실수하면은 이 귀퉁이가 다 털리거나 아니면은 집으로 굉장한 손해를 볼 수 있죠. 자, 박민규 잘 받으면 아직도 반집이 좋습니다. 끊어갔어요. 좋고요. 단수 치니까 있고, 단수 치니까 있고요. 있고 막아간 데까지 훌륭합니다. 자, 신진서 선수가 보는 수는 이거예요. 여기 젖혀서 끊으면 이제 패하자는 거죠. 자, 여기서의 선택 중요합니다. 박민규 그래도 끊어가야 되느냐 아니면은 이쪽을 지켜둬야 되느냐, 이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다가, 근데 이제 이게 또 박민규 선수가 이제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패착이 나와버립니다. 패착이. 자, 백은 어디를 둬야 될까요? 여기서는요, A로 일단은 무조건 끊었어야 됩니다. 패를 하더라도, 자, 이 패를 져도 돼요.
왜냐면 이거를 끊어서 연결하면 잡죠? 바로 잡고 이거 흑이 둘 때 백이 이제 선수를 잡게 됩니다. 한 수 차이가 나요. 실전이랑 비교했을 때. 제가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흑의 입장에서는 여기를 뚫는 게 아니라 잡을 수는 있는데요. 이거 살려줍니다. 살려주고 끝내기를 갔으면은 아직도 반집 승부라는 거. 자, 근데 박민규 선수가 이거를 그냥 둬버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죠? 끊어서 잇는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백이 잡을 수는 있는데요. 문제는 이거를 뒀을 때 백이 한 번 더 둬야 돼요. 한 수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나서 흑이 끝내기를 여기를 딱 막아버리니까 여기가 지금 흑집으로 다 들어갔죠. 이렇게 돼서는 순식간에 신진서 승률이 97%로 튀어오르고요. 그리고 5집 차이로 벌어집니다. 바둑은 여기서 끝났죠. 한순간에 바둑이 끝나버렸어요. 바둑이란 이런 것이죠. 오늘 바둑 그래프 보시면 박민규 선수가 이때 확실한 승기를 잡았어야 되는데 와, 신진서 죽지 않습니다. 기어코 이렇게 역전을 시켜서 결국 이 바둑을 뒤집으면서 신진서 하나은행배 결승에 진출합니다. 자, 결승전은 7월에 벌어지고요. 상대는 박정환 구단이죠. 자, 누가 과연 우승할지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오늘 대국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